사랑의 나는 있는 곳에 하나님께서 계시도다. 사랑의 나는 있는 곳에 하나님께서 계시도다. 사랑의 나는 있는 곳에 하나님께서 계시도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그의 뜻에 따라 살기를 결심하고 기쁨의 찬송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온 땅에 높이며 생명의 양식을 받아 먹기를 원하는 성도 여러분을 이 거룩한 은혜의 자리로 초대합니다.
생명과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 감사와 기쁨으로 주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 언제 어디서나 주님께 감사드림이 지극히 당연하고도 기쁜 일입니다.
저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시어 생명의 숨을 불어넣으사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찬양하게 하셨습니다.
때로는 저희가 주님에게서 멀리 떠나고 말씀의 법도를 벗어나 살 때에도
주님은 한결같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구원의 바른 길로 이끌어 주셨습니다.
저희가 하나님의 자녀된 본분을 다하지 못하고 죄로 인하여 탄식하며 살아왔으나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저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길과 진리와 생명을 찾게 하셨습니다.
또한 저희를 그리스도 안에서 선택하시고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워주셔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선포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더욱이 그리스도께서 성찬 예식을 제정하시사 저희가 떡과 포도주를 먹고 마실 때마다 주님의 임재를 맛보게 하셨습니다.
그러하기에 이 땅에 온 백성과 하늘의 거룩한 성도들 그리고 천군과 천사들과 함께 주님의 이름을 소리 높여 찬양합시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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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맘 열어 주 찬양, 내 맘 열어 주 찬양해 거룩한 주님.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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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맘 열어 주 찬양, 내 맘 열어 주 찬양해 거룩한 주님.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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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맘 열어 주 찬양, 내 맘 열어 주 찬양해 거룩한 주님.
주님께서 사랑으로 자신의 몸을 내오신 날 밤 빵을 손에 드시고 감사기도를 하신 후에 떼어 제자들에게 나눠주시면서 말씀하셨습니다. 받아 먹으라. 이거는 너희를 위해 찢긴 나의 몸이니 이것을 먹을 때마다 나를 기억하여라. 식후에 주님께서 잔을 높이 드시고 감사기도를 하신 후 제자들에게 돌리시면서 말씀하셨습니다. 받아 마시라. 이것은 너희를 위해 흘린 새 언약의 피니 이것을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여라. 성령 임재를 기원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일찍이 주님께서 세상에 보내셨던 성령을 지금 다시 보내주셔서 여기에 진설된 이 빵과 포도주에 임하사 이 식탁을 거룩하게 성별하여 주옵소서. 또한 성령께서 여기 모인 우리 위에 함께 하셔서 이 빵과 포도주로 영원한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시며 이를 먹고 마심으로 그리스도의 새로운 몸을 입어 세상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를 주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어, 떡을 드시기를 바랍니다. 오른손으로 떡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함께 저를 따라서 어, 고백하면서 우리 떡을 함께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 빵이 하나이듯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입니다.
이 빵이 하나이듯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입니다.
이 빵을 떼므로
이 빵을 떼므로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자신을 생명의 빵으로
자신을 생명의 빵으로 내어주신 그리스도의 몸을 나눕시다.
내어주신 그리스도의 몸을 나눕시다. 아멘.
아멘.
여러분들 어, 잔을 높이 드시기 바랍니다. 오른손으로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함께 어, 저를 따라서 고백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 잔을 감사로 받음으로
우리는 이 잔을 감사로 받음으로
그리스도의 새 언약의 피를
그리스도의 새 언약의 피를 함께 나눕시다.
함께 나눕시다. 아멘.
아멘.
우리 옆에 있는 분들하고 평화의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주님 안에서 한 형제와 자매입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그리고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주님 안에서 늘 강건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공동기도 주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주님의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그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도록 복된 생명의 양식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온 몸을 내어주신 십자가의 사랑과 희생의 신비를 기억하면서 우리 자신을 온전한 헌신의 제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이제 성찬에 참여한 우리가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게 하시고 서로서로 하나 되게 하시며 온 교회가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세상을 향하여 나아갈 우리가 성령의 능력 안에서 전심으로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며 그리스도의 빛과 소금이 되게 하사 주님이 오시는 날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함께 누리며 찬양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